이거 볼 거면 삼십 분. 오케이. 그럼 삼십 분에 보고 이제 끝나고 이제 스파 후후열 들어가는 걸로 할까요? 음흠. 애호박 입어줘. 흐흐. 아니 다들 뭐 민나 주키니를 왜 이렇게 좋아하는 것이냐고요. 뭐 주며들었음? <laughs> 게이밍 수트임? 음. 차터 파리쿤! 채소주가 너무 귀여워요. 짤 그거 벗었네. 대파. <laughs> 주키 애호박 르르. 주키니 입으면 더 잘 되는 듯. 주키니 얼빡 빙고미가 미쳤음. 그럼 주키니 입고 <laughs> 귀칼 보자는 거임? 음? 아, 아, 알겠어요. <laughs> 채소의 호흡. <laughs> 빰.